제 인생에서 수치심을 고백하고 망신당했던 그 순간 있죠. 정말 수치심을 드러내야 됐던 그 순간 있죠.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감사하는 순간이고 가장 기쁜 일이었고 가장 자유로웠던 일이고, 참 역설이죠. 왜 그럴까요? 저는 그거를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알았어요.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때 그 일이 없었다면, 나에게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나는 내가 누군지를 알 수 없었을 거다. 그리고 그거에 관한 책도 쓸 수 없었을 거고, 그것을 오늘 이렇게 강연을 하면서 이렇게 나눌 수도 없었을 거고, 정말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인생을 돌이켜하면서 이렇게 돌이켜 봤더니 그 순간 그 행복이라는 것 자체는 참 역설적이죠. 이상하죠. 내가 수치스러운 존재가 아님을 발견했던, 내가 수치심을 겪었을 때 그 순간에 그것이 사라지고 내가 사랑 그 자체라는 것을 발견했던 그 순간, 그리고 그때의 그 고요함, 그때의 그 평온함, 그때 그 자신에 대한 그 이렇게 있죠. 그 이렇게 느꼈던 그거 있죠. 그거는 여러분 영원히 잊을 수, 이게 생을 살면서 잊을 수 있는 그것이 아니에요. 그리고 돌이켜 보니까 그때 그 순간이 진정한 기쁨이었던 거예요. 우와. 그래서 뭐 한다고요? 그런 일이 일어났음에 대해서 깊이 감사한다. 지금은 사실 아플 때는 있잖아요. 감사가 어디 있습니까? 죽을 둥 살 둥이지. 그냥 이렇게 펴서 정말 공손하게 감사해서. <laughs> 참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삶이 그렇다는 얘기인데 <laughs> 경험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<laughs> 재밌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? 그 다음에 이제 봐요. 이제 그렇게 되면 일어나면 이렇게 되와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고요와 고독은 영혼이 성숙을 알아보는 척도다. 뭐라 그랬어요? 그러면 혼자가 됩니다. 고요, 마음에 대한 고요와 그 다음에 여기서 고독이라는 단어를 썼는데, 고독이라는 건 뭐예요? 여러분, 우리 고독이라는 단어를, 이렇게 고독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모르지만 고독을 외로움으로 착각할 수 있는데, 사실은 이제 외부의 어떤 것도 사실은 필요 없는 상태가 된 그런 거잖아요. 예. 이미 내 안에 그 사랑으로 충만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내 아무것도 외부에 관한 것 관계없이 그 자체만 머무를 수 있는 그 상태란 말이에요.